6월 23일 만유의 주. 하나님도 하나이시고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에베소서 4장 6절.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곳에 계시면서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영으로 와 계신 아버지, 우주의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되 자신 안에 우주의 모든 영역을 포함하고 계신 아버지, 신비에 속한 아버지의 존재를 유한한 우리 이성으로 증명하고자 하지 말고 믿음으로 동행하게 하소서. 매 순간마다 아버지의 임재를 느끼며 체험하며 살 수 있게 하소서. 모든 만유 가운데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는 아버지께서 별들을 계수하시고 운행하시며 계절을 바꾸시고 때에 따라 모든 열매를 맺게 하시니 그 전능자의 지혜와 행함을 우리로 판단하지 않게 하소서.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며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옴을 믿게 하소서. 만유의 창조주이시며 만유의 유지자이시며 만유의 완성자이신 아버지께 우리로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께 진정과 신령으로 우리의 삶으로서 아버지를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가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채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매일 하루하루의 삶이 아버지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 예배를 통해서 형제들과 아버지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불타게 하옵소서. 죽음을 이기는 사랑이 우리를 점유하여 매 순간 삶의 의미가 충만하게 하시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의 가치를 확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